아, 네. 진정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보겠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기자님들을 향해서 포즈 취해주시고요. 자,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펜타스틱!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안녕하세요, 펜타곤입니다.
네. 자, 이번엔 오른쪽을 향해 주세요. 자, 다시 왼쪽 바라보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데뷔한 지 삼 년하고도 사 개월이 지났고요. 그 시간 동안에 이제 아홉 장의 미니 앨범을 냈는데 처음으로 정규 앨범을 이렇게 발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아홉 개의 이런 미니 앨범들을 좀 하나로 어, 응축해 놓은 집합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정규 앨범이니만큼 다양한 장르와 또 다양한 느낌의 노래들을 어, 하나하나씩 다 모아서 멋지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향해서 어떤, 네, 아, 네. 아, 왜, 왜 푸시해요? <laughs> 안 푸시해요. 자, 다시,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멤버들 서로서로 잘 봐주셔, 아유, 네. 아, 근데 원래 멤버들은 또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자, 중앙 향해서 봐주시고요. 다시 하겠습니다. 오른쪽. <laughs> 자, 왼쪽 가겠습니다. 왼쪽.
네, 일단 앨범의 전체적인 큰 틀은 우주, 그리고 저희 앨범명 자체가 이제 Univer-, 좀 이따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Universe the Black Hole이라는 그런 타이틀을 가져왔는데 전체적으로 우주 안에서 또 다른 또 여덟 명의 펜타곤이 만나서 다른 세상을 펼쳐나간다라는 내용이고요.
네. 네.
닥터 베베라는 타이틀곡에 맞춰서 그 안에 또 세부적인 어떤 스토리들과 또 저희가 표현하고 싶은 내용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
저희 펜타곤에게 있어서 유니버스, 즉 우주라는 거는 어, 펜타곤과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다, 뭔가 되게 당연하게도 저희 펜타곤의 앨범 색깔이 우주, 어, 우주적인 모습 그리고 우주의 세계관을 가져오는 어, 그런 앨범이 되었고요. 많은 전문가, 전문가분들이랑 그리고 저희 회사 직원분들 그리고 저희 멤버들이 좋은 의견들을 취합해서 가장 좋은 아이디어들로 이렇게 모아서 만들어낸 최고의 앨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일단 닥터 베베라는 곡은 어, 제목만 보시면 혹시 뭐 귀여, 귀엽다 혹은 어떤 컨셉일지 상상하기가 조금 쉽지 않다라는 어, 많은 분들의 말씀을 들었었는데 어, 힙합을 기반으로 한 일렉트로닉 장르의 댄스곡이고요.
또 전체적인 이제 가사의 메인 테마는 처음에 나레이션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Love, Fall, Hurt and Crazy라는 네 가지 테마를 정해서 사랑하고 떨어지고 다쳐서 미쳐가는 그런 사랑의 아픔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이 항상 반복이 된다라는 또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사랑의 굴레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음. 네. 네.
어, 닥터 베베라는 뜻은 이제 그 굴레 안에서 나를 치료해줄 사람은 유일한 너 베베 어, 밖에 나를 구해줄 수 없다라는 그런 어, 누군가의 울부짖음에 대한 노래입니다.
아. 아, 베베. 드리고요. 아, 네. 아, 어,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네. 자, 이 상태로 왼쪽으로 베베. 아, 네, 좋습니다. 네.